안녕하십니까. 씨앤에이논술 박창명 강사입니다. 2021년 4월 중등학습계획과 선정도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씨앤에이논술 중등 4월 프로그램은 지난 3월과 달리 학년마다 주제가 달라서 개별적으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중1 워크북의 명칭은 혼자 사는 세상, 함께 사는 세상입니다. 인간은 개별적 자아로서 존재하지만 동시에 사회를 이루어서 타인과 수많은 교류를 이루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사회가 점점 커지고 복잡해지면서 단순히 혼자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고 사람들 사이의 교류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죠. 원만한 교류를 이루기 위해서는 타인에 대한 이해, 그리고 우리 사회 문화와 정치 체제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4월 워크북은 이런 주제에 대해서 다양한 질문에 답해보며 사회와 개인의 관계에 대해서 깊이 있는 고민을 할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주차 선정도서는 어느 외계인의 인류학 보고서라는 제목입니다. 문화 인류학 전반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책입니다. 이제 세계화 시대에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다문화라는 키워드가 이제 사회 이슈로 떠오르게 되면서 이제 이 다문화 사회가 가능한 것이냐, 다문화 사회에 대비해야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나를 놓고 많은 사회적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때 이제 다른 문화권에 대한 어떤 몰 이해라든가 오해들이 겹쳐서 다른 인종, 다른 문화에 대한 혐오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문화의 개념과 특성을 이해하고 올바른 문화 상대주의적 관점에서 다른 문화를 이해하는 기회를 가지려 합니다. 첫 번째로 문화의 의미를 알고 이 문화 변동의 다양한 양상을 이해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세계화 시대의 다양한 문화를 대하는 어떤 역사적인 사례를 통해서 다른 문화를 대하는 바람직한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고 문화 상대주의의 관점을 체화하려 합니다. 그리고 수업 내용을 종합해서 올바른 한식 세계화에 대한 토론을 함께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두 번째 주차 선정도서의 제목은 내일은 도시를 하나 세울까 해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 도시를 만들면서 서로 협동하고 갈등하는 그 과정을 소설로 함께 읽으면서 이 자연 상태에서의 개인이 국가와 사회를 이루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아이들이 도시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가가 형성되는 이유와 과정, 그 맥락에 대해서 총체적인 이해를 먼저 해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도시 글렌바드의 모습을 통해서 국가의 역할과 시민의 권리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리고 글렌바드의 소유권을 주장하는 리사, 그 등장인물 리사의 입장과 이로 인해 일어나는 갈등을 통해서 바람직한 국가의 모습은 무엇인지 함께 논의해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수업 내용을 정리해서 현대사회에서 올바른 통치, 좋은 통치란 무엇인지 자신의 입장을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세 번째 선정도서는 이제 기억 전달자라는 소설입니다. 이 책은 지난 2, 3년간 저희 학원에서 굉장히 학생들한테 인기가 있었던 소설인데요. 소설의 형식은 이제 SF 장르 소설의 형식을 빌려왔지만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메시지가 역시 사회와 개인의 관계는 어떻게 규정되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묵직한 울림을 던지는 그런 책입니다. 이 책에 나오는 사회 공동체의 모습을 통해서 개인과 사회의 관계, 그리고 자유와 책임의 문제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첫 번째로 주인공 조너스가 살고 있는 마을의 특징을 이해하고 이를 우리 사회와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제목에서 나오고 있는 기억이라고 하는 개념의 의미와 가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기억 전달자의 사회적 역할에 대해서 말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세 번째로 이 조너스가 이 소설 후반부에 보면 어떠한 선택을 하는데 그 선택이 마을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서로 의견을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업 내용을 정리해서 그 조너스의 선택이 과연 올바른 것이었는가, 자신의 미래와 공동체의 미래를 규정하기에 충분히 올바른 선택이었는가에 대해서 토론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마지막 4주차는 이제 헌법 다시 읽기라는 책입니다. 최근 우리 사회에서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라든가 사회 갈등이 이제 불거지면서 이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법과 법률과 헌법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사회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헌법이란 과연 무엇인지 정의를 해보고, 그리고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기본권과 그 제한 요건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첫 번째로 헌법이란 개념에 대해서 정의하고 그 법치주의의 원리가 등장하게 된 역사적 배경에 대해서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상의 사례를 통해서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기본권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봅니다. 세 번째로 기본권이 어떤 경우에 제한될 수 있는지 알아보고 그 기본권의 제한과 침해란 과연 똑같은 개념인지 아니면 이제 언어가 다른 것처럼 다른 개념인지 구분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업 내용을 다 종합해서 헌법재판소에서 내리는 위헌법률 심판의 과정을 이해하고 이를 응용해서 모의 위헌법률 심판에 참여해보는 기회를 갖습니다. 자, 중2 워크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중2 워크북의 명칭은 문학 속의 세상, 세상 속의 문학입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이제 통합 문학을 다루게 되는데요. 청소년 문학과 현대시를 주제로 해서 시대와 함께 호흡하는 작품들, 그리고 작품성이 검증된 문학 고전, 동시대 청소년들의 삶의 고민을 보여주는 작품들을 다양하게 읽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를 통해서 역사, 교육, 그리고 인간의 삶과 이런 사회적 문제들에 대한 다양한 주제의 이야기를 통해서 생각의 지평을 넓히고 선정도서의 주제의식과 관련된 다양한 토의를 진행해보려 합니다.
또한 이제 우리 시에서 굉장히 클래식에 해당하는 김소월과 윤동주의 시를 함께 읽어보면서 이를 해석해보는 시간을 통해서 시의 형식과 구조에 대해서 이해하고 시인이 당대의 사회와 인간들의 삶의 모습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그 시선을 알아보는 시간, 그리고 그 시선을 어떻게 시를 통해서 표현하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자, 첫 번째 주차 선정도서의 제목은 한강 작가의 소년이 온다입니다. 최근 이 한강 작가의 작품들이 국제문학상을 연이어 수상하면서 굉장히 작품성이 검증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책은 우리 현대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5.18 광주민중항쟁 사건을 청소년의 시각에서 다루고 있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보통 정치학자들이 국가는 무엇이냐, 국가는 사회 질서를 유지하고 시민들의 삶의 권리를 보장한다는 전제하에 합법적으로 그리고 독점적으로 폭력을 행사할 수 있는 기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국가가 그 독점적 폭력을 스스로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시민들을 억압하기 위해서 동원할 때 그 짓밟힌 주권을 지키기 위해서 개인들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이야기하고 있는 책입니다. 첫 번째로 YH 무역 사건이나 5.18 민주화 운동을 그런 사건들을 다루면서 우리나라 현대사의 흐름에서 민주주의의 가치가 어떻게 훼손되어 왔고 사람들이 이를 지키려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5.18 민주항쟁 중에서 잔혹한 진압과 고문으로 수많은 피해자들이 양산되었던 상황을 이해하고 다 같이 대한민국의 시민인데 왜 어떤 사람들은 진압군에 참여해서 가혹한 진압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에 맞서서 기꺼이 목숨을 내놓으면서 항쟁했는지 그 어떤 심리의 차이를 통해서 인간의 심리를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마지막으로 책 내용과 수업 내용을 종합해서 5.18 역사 왜곡 처벌법과 5.18 진상규명특별법 등 5.18 관련 법안이 국회를 통해서 통과된 배경과 그 사회적 의의에 대해서 토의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두 번째 책은 조남주 작가의 귤의 맛입니다. 이 조남주 작가는 82년생 김지영으로 얼마 전에 국내에서 아주 센세이션을 일으킨 작가인데요. 이번 귤의 맛은 그런 어떤 사회적 이슈보다는 이제 동시대 살아가고 있는 학생들의 입장에서 그들의 어떤 정체성에 대한 고민, 삶의 목표에 대한 고민을 아주 소소하게 하지만 울림 있게 풀어놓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소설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우리나라 중고등학생들의 삶을 한번 들여다보고 청소년기의 방황과 갈등, 그리고 이를 통한 자아의 성장에 대해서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첫 번째로 학생들이 자신의 자아 정체성에 대해서 고민해보고 앞으로 어떤 사람으로 성장하고 싶은지, 자기 삶의 목표는 무엇인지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학교 폭력은 왜 교실에서 발생하는지 그 원인과 해결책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학교에서만 공부를 하지 않고 일상생활 중 많은 시간을 사교육, 학원에서 이렇게 할애를 하고 있는 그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학원에 다니면서 공부를 하면서 이것 때문에 또 자신의 어떤 생활을 잘 즐기지 못하는 그런 대한민국의 현실에 대해서 함께 논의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그리고 선정도서의 내용과 수업 내용을 종합해서 이제 작품의 등장인물 중 한 명의 시각에 대입해서 특목고 진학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한번 토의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세 번째 작품은 일본 작가 하이타니 겐지로의 나는 선생님이 좋아요라는 책입니다. 이 책이 나온 지는 사실 조금 오래되었지만은 현재 교육 현실에도 여전히 통하고 있는 문제점을 아주 묵직하게 다루고 있고, 이야기도 읽기 쉬워서 학생들이 이제 지금은 교육을 받는 입장이지만은 교육을 받는 입장에서도 자기가 받고 있는 교육이 올바른 것인가, 그리고 앞으로는 미래에는 이제 자신이 교육을 또 다른 자신의 자녀들에게 해야 되는 입장에서 올바른 교육이란 어떤 것인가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책은 교육의 본질과 인간의 소통, 그리고 교류를 통한 인간의 성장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책입니다. 첫 번째로 이 책에 나오는 이 지적 장애 아동에 대한 등장인물들의 관점의 차이를 통해서 교육이 이러한 아이들에게 어떤 도움을 제공할 수 있는지 함께 이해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등장인물들의 소통 과정. 이 책에 이제 성인 주인공이 있고 미성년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각각 등장인물들이 있는데요. 이제 성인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등장인물은 이제 교사로 발령받은 지 얼마 안 되는 사람이고, 그리고 미성년 등장인물은 얼핏 보면은 약간 자폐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개인 간의 교류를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있는 이 아이인데, 이 초임 교사와 교류에 문제가 있는 아이가 서로 이해하려는 노력을 통해서 인간적으로 성장하게 되는 과정, 그걸 다루면서 인간의 성장에 무엇이 필요한지 함께 알아보는 과정을 가지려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작품 후반부에 나오는 쓰레기 하치장 재개발과 관련된 사회적 갈등의 구조를 한번 알아보고 이를 극복할 수 있는 대안에 대해서 이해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선정도서의 내용과 수업 내용을 종합해서 장애 학생 통합교육이 현재 이제 초등학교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중학교, 고등학교에서도 이루어는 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 과연 이를 지속하는 것이 얼마나 효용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토론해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네 번째 선정도서와 다섯 번째 선정도서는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입니다. 이제 요 책은 김소월을 읽다 그리고 윤동주를 읽다라는 이제 전국 국어교사 모임에서 펴낸 책인데요. 일반적으로 시집들을 읽게 되면은 좀 이렇게 <clears throat> 독서에 어려움을 겪는 것이 이 시 내용들만 쭉 나와 있고 별도의 해석이 없다 보니까 이를 학생들이 읽기도 힘들어하고 이제 수업에서 이걸 활용하기도 좀 어려운 점이 있는데, 이 책 같은 경우는 시 한 편을 읽고 나면은 그 뒷페이지에 시와 관련된 여러 가지 해석들, 그리고 이 시의 역사적 배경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해주는 페이지가 있어서 좀 독서에 이해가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책입니다.
자, 김소월을 읽다 책에서는 김소월 시에 나타나는 표현상 특징을 고려해서 시의 형식적 특징을 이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김소월의 시에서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어떤 주제의식들, 그리고 어조, 운율과 상징에 대해서 먼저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김소월의 시 중에서 여러 작품들이 현대 가요로 재창작되어서 오늘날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한 약 100여 년 전에 쓰인 시들의 시에 어떤 부분들이 여전히 현대인들에게도 감성적으로 와닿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함께 논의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수업 내용을 종합해서 시를 읽을 때의 어떤 내재적인 요인과 외재적 요인 중 어떤 것을 더 중시해야 될지 토론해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마지막 주차 윤동주를 읽다에서는 윤동주의 시를 읽고 역사적 배경과 관련해서 시인의 어떤 내면적인 갈등에 대해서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첫 번째로 윤동주 시의 원동력이 되었던 어떤 부끄러움의 정서, 자아성찰의 자세에 대해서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윤동주가 살았던 시대적 상황, 일제강점기라는 그 엄혹했던 상황이 시 내용에 어떻게 반영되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마지막으로 시 작품에 드러나는 윤동주의 어떤 삶의 고민을 한번 찾아보고 이를 바탕으로 자신은 그러니까 학생들이 현재 살아가고 있는 환경에서 어떠한 어떤 삶의 목표를 가져야 하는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중3 워크북의 명칭은 정의로운 공동체의 올바른 시민입니다. 최근에 여러 사회 갈등이 심화되고 권력형 부정부패 등의 문제가 일어나면서 정의 그리고 공정, 올바른 국가의 역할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잘 이해하고 청소년의 입장에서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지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국가 공동체의 이념과 어떤 비전을 제시하는 헌법의 가치에 대해서 이해를 해보고 정의 실현을 목적으로 하는 사회 규범으로서의 법이 실제로 구현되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무고한 사람이 희생되기도 하는 어떤 현실의 한계를 소설을 통해서 한번 살펴본 후에 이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자, 첫 번째 선정도서는 우리에게는 헌법이 있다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민주주의의 가치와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 최고 규범으로서의 대한민국 헌법에 대해서 함께 읽어보면서 이 헌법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한국이라는 국가 공동체의 본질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첫 번째로 국가 권력 정당성의 토대가 되는 국민 주권의 개념에 대해서 명확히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국가 권력의 보호 장치이면서 동시에 통제 장치로서의 역할을 하는 법의 양가적인 측면에 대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헌법이 구현하고자 하는 어떤 자유민주주의의 이념 내용과 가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미래 유권자로서 어떤 후보에 투표하는 것이 우리의 자유민주주의를 가장 잘 지킬 수 있는 방법인지 함께 토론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수업 내용을 정리해서 고대와 현대의 어떤 법의 특징, 차이, 어떤 변화 맥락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정리해보는 글을 씁니다.
자, 두 번째 선정도서의 제목은 호모 저스티스입니다. 보통 이제 영어 단어에서 접두어로 호모가 붙으면 무엇 무엇을 하는 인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이제 호모 저스티스라는 제목은 뭐 정의로운 인간 혹은 정의를 지향하는 인간으로 뭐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의 실현을 어떤 국가의 목표, 존재 목표와 정치의 목적으로 바꾸기 위해서 노력한 사람들의 어떤 삶의 모습을 함께 바라보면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어떤 정의의 모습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첫 번째로 현대민주주의가 성립하기 전에 어떤 정의가 강자의 이익으로서 규정된 그 힘으로서의 정의가 과연 무엇이었는지 한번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이 힘의 정의라는 개념 정의에 도전해서 도덕의 정의를, 도덕으로서의 정의를 주장했던 철학자들의 모습을 한번 알아봅니다. 그리고 현대사회에서 이 정의가 사회 전체적인 효용을 극대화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사회에 참가하고 있는 구성원들의 권리를 극대화하는 것인지 이 어떤 논쟁의 과정을 전체 보면서 정의의 양상을 한번 비교적으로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수업 전체 내용을 총괄해서 이제 선거 기탁금 제도의 득실을 따져보고 이의 효용성에 대해서 토론해보는 시간을 가진 후 평등한 자유를, 평등권을 주창한 롤스의 견해에 대해서 논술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3주차와 4주차는 하퍼리의 앵무새 죽이기를 2주에 걸쳐서 나누어 읽습니다. 이 작품은 뭐 사회와 개인의 관계, 그리고 우리 내면의 어떤 편견과 차별, 혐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아주 고전인 작품이죠. 그래서 이 소설을 2주에 걸쳐 나누어 읽으면서 첫 번째 주, 그러니까 세 번째 수업에서는, 세 번째 주차에서는 어떤 부모와 아이, 자식 간의 어떤 양육의 문제, 어떤 교류의 문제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작품의 주인공인 애티커스 핀치가 양육자로서 보여준 어떤 삶의 모습들을 이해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성장소설에서 드러나는 애티커스 핀치의 모습, 그리고 그 자녀들의 어떤 성장과 각성의 과정을 함께 탐색을 해보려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삶의 경험을 지니고 있는 세대 간의 올바른 이해와 교류의 태도는 무엇인지 함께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그리고 수업 내용을 총괄해서 부모의 자녀 징계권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범위를 규정을 해야 될지, 그 수위는 어떻게 조절을 해야 될지, 그것을 이 자녀 징계에 대한 개념을 자녀들에게 어떻게 이해를 시켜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토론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이제 성장 단계로서의 사춘기를 바라보는 서로 다른 두 차이점에 대해서 제시문을 통해서 논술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자, 마지막 4주차 수업, 그리고 앵무새 죽이기 두 번째 수업에서는 이 작품의 줄거리 흐름이 되는 이제 흑인에 대한 차별과 혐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톰 로빈슨 사건 배심원들의 의사결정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고 이를 바탕으로 사회 문화적으로 차별이 재생산되는 과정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인종차별이 횡행했던 미국 남부의 상황을 알아보고 이 문제가 현재까지도 지속되고 있죠. Black Lives Matter라든가 최근까지도 미국에서 왜 인종차별이 여전히 해결이 되지 않고 있는지, 그래서 이를 통해서 올바른 국가의 정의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논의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수업 내용을 전체적으로 총괄해서 디지털 교도소의 개념에 대해서 토론을 하고 인권 해방 운동으로서의 어떤 비폭력 운동의 성격을 이해하고 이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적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자, 이상이 2021년 4월 씨앤에이 논술 중등 커리큘럼 선정도서와 학습 목표 소개였습니다. 긴 내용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